네, 고생하셨습니다. 군수님은 잠시만 오셨는데 또 축하 말씀 한 말씀 전해주시고 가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, 여러분.
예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정말 오늘 많은 분들이 이 내소사 경내를 채워주고 계십니다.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오늘 깊어가는 가을, 가을에 우리 내소사에서 산사음악회를 개최했습니다. 이 개최하기까지 우리 월봉 진성 내소사 주지스님께서 굉장히 노력을 하셨고요. 또 우리 부안군의 에, 절, 어, 청년들을 위해서, 어, 청소년들을 위해서 또 장학금을 어, 거액 일천만 원을 이렇게 기부해 주셨습니다. 우리 부안군은 근내, 근농인재육성재단에서 대학생들에게 전학년 전학기 반값 등록금을 주고 있는 전국에서 유일한 도시 중에 한 곳입니다. 혹시 아, 자녀가 대학에 들어갈 때쯤 되면 여러분께서 부안에 문의해 주시고 부안으로 어, 주소를 이전하시면 이 장학금을 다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아, 부안, 부안으로 오실 거죠? 네. 또 부안에는 이렇게 천년고찰 내소사가 있습니다. 또 매년 한 번씩 산사음악회가 이곳에서 개최가 됩니다. 여러분 부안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하고요. 앞으로 내소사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이 사람 중심 공동체 부안을 위해 헌신하시는 군수님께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.